존경합니다. 여러분, 목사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 누구보다도 많은 정보를 가지십니다. 굉장히 절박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은 항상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방향과 목표가 지금까지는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7월 27일 평택에서 캠프 험프리를 지킬 때에 목사님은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냥 개딸과 주사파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에 또 미국 국민들에게, 미국의 정치인들에게 지난 좌파 정권 때, 특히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미국 국민들로부터 세계의 언론으로부터 왜 한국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은혜를 모르고 주한미군 철수를 외치며 한미동맹, 다른 나라들은 다 부러워하고 하고 싶어하는데도 못하는 한미동맹에 저렇게 상처를 주고 있느냐, 이런 의아심을 갖고 있을 때에 목사님은 7월 27일 평택 집회가 많은 국제사회에, 특히 미국 국민들에게, 미국 정치인들에게 아니다, 대한민국에서 주한미군 철수를 주창하고 한미동맹에 상처를 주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있지만은 대다수의 대한민국 국민은 우리가 해방될 때, 6.25 때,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성장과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가장 굳건한 요소인 한미동맹에 대해서 감사하고 주한미군 철수를 절대 반대한다는 메시지를 이번 기회에 주겠다, 이렇게 하고 하신 겁니다. 그 결과 여러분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미국 상원의원들, 여러분 뭐 여기 아는 분도 계시지만은 한 분 만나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모시고 갔을 때 정말 의원들이, 상하의원 제가 갔을 때는 한 7분 만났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말씀에 또 목사님의 위치에 그냥 놀라울 정도가 아니고, 놀라는 정도가 아니고, 미국이 또 기독교 국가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이런 세력이 있다는 데 대해서 너무나 경탄하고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윤 대통령께서 취임 1년 반 만에 많은 정보를 들으시고 알고 나니까 여러분, 반국가 세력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5년 동안 얼마나 나라가 파탄이 났는지를 다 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충체육관에서 자유총연맹 연설을 할 때부터 저는 윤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지칭할 때부터 아, 이분이 이제 보통 결심을 한 게 아니구나, 이제 선전포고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우리 광화문 애국 시민들, 우리의 힘이 보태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결심을 하셨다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 4월까지 채 5개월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쟁을 시작했다면 중간 고지를 점령하고 마지막 목표를 탈환할 때까지 7, 8부 능선을 지금 저와 여러분이 뛰어가고 있습니다. 관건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우리가 하는 여기에 얼마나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제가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 300용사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립니다. 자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평생을 통해서 체험하고 은혜를 받고 감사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공 법칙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은혜 없이, 우리의 의가 없이, 행위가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공짜로 받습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의 상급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으려면 밭이 옥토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에 관심을 빼앗기고 우선순위를 자꾸 늦추면 늦출수록 하나님의 성공 법칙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기도원 300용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곳에 오신 분들은 그 300용사에 들어갔다 오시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32,000명 중에 22,000명은 아예 돌려보내고 남은 10,000명 중에 9,700명도 돌려보냈습니다. 여러분, 병사로 모집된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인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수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500만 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할 일은 이제 다른 분들에게 애써 서명을 권유하고 이것도 좋습니다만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목사님들 또 많은 장로님들께 제가 계속 카톡으로 전화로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이 일주일을 한 달을 수고하시면서 하는 일을 우리 장로들이, 우리 목사님들이 마음만 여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기만 하면은 정말 가속도가 붙습니다. 여러분, 이제 국민의힘도 우리의 비중을 알아차렸습니다. 많은 접촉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제 우리 숫자가 자유통일당에 가입하고 우리가 7대 가입한 이 숫자가 전부 이제는 다 그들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 실행위원장, 또 우리 군 대표님들, 천부장, 만부장, 백부장님들, 우리가 너무 밖으로 나가지 마시고 우리가 이미 가입을 받고 우리와 함께 가기로 결심한 분들에게 더 가까이 가십시오. 580만이 한 분씩만 더 하면은 1000만을 훨씬 넘습니다. 우리 자유마을 지금도 깜짝 놀랍니다. 제가 목사님 모시고 정치인들 만나고 하면은 몰라요. 그런데 자유마을 홈페이지를 보여주고 우리가 조직을 이렇게 했다, 지금 이만큼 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깜짝 놀랍니다. 예, 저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겨놓은 싸움을 싸웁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원 300용사처럼 사사기 7장 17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드온이 기드온만 바라보고 기드온이 내가 하라는 대로 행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이 애국의 선지적 소명을 받고 30년 이상을 하고 계시는 목사님을 바라보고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따르면 됩니다. 순종이 엄청난 축복과 하늘나라의 상급을 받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